안녕하세요. 이렇게 되면 아니요, 그냥 홀딱 젖는 거 아니에요. 그냥 나감과 동시에
축구는 비 맞으면서 해야지. 나중에 막 눈물인지 빈지 땀인지.
오늘 마지막 선발전이라는데 좀 기분 어떠세요?
네. 네, 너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평가전이 없으면 너무 아쉬웠을 것 같아요. 오늘 꼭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패스해도 공이 안 나갈 것 같아요. 그냥 뭐 이거 오늘 마지막인데 뭐 다 공이 그냥 가운데 있는 거 아니야 이거?
이번에 저는 목표는 그냥 안 다치게 제가 하고 싶은 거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왔습니다.
바닥은 저기 웅덩이 있는 쪽만 아니면은 여기 가운데는 배수가 그래도 잘 되는 것 같은데. 아, 예, 준비를 좀 일단은 좀 체중 감량도 좀 하고 몸을 좀 가볍게 만들려고 좀 노력을 하긴 했는데 일단은 잘 해야죠.
비가 와서 모든 분들이 다 제 실력은 발휘 못하겠지만 그래도 다치지 않는 선에서 열심히 달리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화이팅! 눈높이 할게요. 다치지 말고.
예.
마지막 그거니까.
네. 얘기 많이 해주실 거죠?
아니, 얘기 안 할 거야. 하고 싶은 대로 다 해.
너 나와 이러시고.
자기가 갖고 있는 퍼포먼스를 오늘 그냥 모든 걸 다 보여주고 그냥 후회 없이 그냥 마지막 딱 평가를 하란 말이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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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러!
오기 전에 볼 받기 전에 주위 한번 살펴.
네.
유당! 여기 봐야겠다.
나이스, 가빈 좋아. 좋아, 가빈아 괜찮아.
언니도 말 더 그리고 언니가 멘트 해주니까. 민현이 나이스. 공이 미끄러워 놓칠까 봐.
아직 발을 같이 맞춰보지 못해가지고 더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팀원들 다 열심히 해가지고 저 만족해요.
원래 더 잘하거든요. 비가 와서 오늘 좀 잘 안, 회전을 잘 안 하네요.
뒤에 사람 봐, 뒤에! 발놓지 말고!
어차피 최종적으로는 다 같은 한 팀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.
진짜 마지막인 마음으로. <laughs> 진짜 마지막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마음으로. 들어갈 줄 몰랐는데 그래도 이제 마지막까지 하니까 골이 들어가더라고요. 마지막까지 화이팅!
덥거나 이런 날씨가 아니니까 시원해서 좀 뛰는데 좀 별로 많이 안 힘들어요.
그러면 그렇지. 그래갖고 아니 잘하니까 그렇게 딱 형태를 만들어주다니까. 내가 봐도 형태가 없더라고.
그 그라운드에 물이 꽉 차가지고 몇 번을 이제 같이 하면서 봐서 그런지 이제 조금 선수들이 어떤 실력을 갖고 있고 하는 것들이 좀 더 보이는 것 같고요. 여기 지금 보시는 거와 마처럼 진짜 이렇게 오는데 한 열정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오, 나중에 가서 보고 와요.
저는 잡아주고 싶은데 미끄러워서 놓치면 팀원들한테 너무 미안하니까 그게 좀 그렇죠. 오늘 꼭 선발에 뽑혀야 되겠다는 각오로. <laughs>
그냥 지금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.
둘, 셋! 이렇게 흠뻑 젖은 모습으로 하니까 좀 섹시한가? 섹시해야 돼요.
이제 나와서 보니까 열정이 진짜 넘쳐갖고 하여튼 짧은 시간이었지만 만나서 반갑고요. 예, 또 퇴사하느라고 나름 준비도 많이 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을 건데 고생들 많았습니다.
재밌게 열심히 했습니다. 골도 두 골 넣었어요.
저는 떨어질 거라고 예상하지만은 그래도 결과를 예상하지만은 즐기려고 나왔는데 재밌게 차고 가는 것 같아요.
추억도 되고 기억도 배운 것도 다 활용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붙으면 좋고 안 붙어도 열심히 했으니까 기분은 좋습니다.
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네, 재밌게 했으니까 뭐 후회는 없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
어쨌든 12명밖에 못 가니까 다 같이 그동안 몇 개월 동안 하느라 고생하셨고 저희끼리 다음에 게임 한 게임 하고 회식도 하고 경남에서 공차니까 많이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. 레드로즈 화이팅! 화이팅!